퍼스널 브랜딩? 그거 해서 뭐해? 밥이 나와? 돈이 나와? 네, 밥이 나오고 돈이 나옵니다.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왜 퍼스널 브랜딩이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퍼스널 브랜드를 쌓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은 구글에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번 검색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어떤 검색 결과가 뜨던가요? 사실 우리가 사적으로든 공적으로든 앞으로 만나게 될 사람들이 우리를 온라인상에서 처음 발견을 하게 될 때 이런 검색 결과들이 그들이 우리에게 갖는 첫 번째 인상이 될 거예요. 많은 사람들은 프로페셔널한 상황에 있어서 자신이 갖고 싶은 이상적인 이미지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이미지는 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이미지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. 어, 퍼스널 브랜딩이 뭐냐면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이미지, 우리가 갖고 싶어 하는 이 이미지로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수 있도록 만드는 그 작업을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해요. 어, 그런데 많은 분들은 사실 이 퍼스널 브랜딩이 자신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팔아야 하는 사업가라든지 아니면 뭐 프리랜서 이런 분들에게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. 사실 어디에서 어떤 일을 하던 이 퍼스널 브랜딩은 중요하고요. 우리에게 있어서 인정을 하든 인정을 하지 않든 우리의 커리어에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게 돼요. 우리가 한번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볼게요. 회사에서 이런 사람 있죠. 어떤 특정 분야에 있어서 굉장히 특출난 능력을 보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아니면은 뭐 다른 사람들에 비교해서 굉장히 다른 시각으로 문제를 볼 수 있다든지, 아니면은 누구나 모두가 함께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든지 이런 특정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런 특정한 능력과 평판은 그 사람의 어떤 브랜드를 결정짓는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돼요. 이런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이런 것을 원하는 새로운 기회, 새로운 사람들이 왔을 때 굉장히 잘 맞아서 이 사람들에게 그 기회의 문이 열려지게 되죠. 그쵸? 그런데 또 어떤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. 나는 그렇게 커리어적으로 굉장히 큰 욕심이 없어. 그냥 지금 하는 일 하고서 그냥 소소하게 행복하면서 살면 돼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난 특별하게 뭐 퍼스널 브랜딩이 없어도 상관없어 라고 생각을 하시죠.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거는 뭐냐면 어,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가 앞으로 우리를 평생 책임져 주지 않을 거라는 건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앞으로 계속 누구나 다 이직을 몇 번이고 하게 될 거예요. 그런데 이렇게 이직을 할 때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게 되는 사람, 새로운 잠재 고객, 새로운 잠재 고용주들은 우리를 인터넷상에서, 온라인상에서 어떤 사람인지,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계속 탐구하게 돼요. 어, 커리어 빌더라는 그런 플랫폼에서 한 조사의 결과에 따르면요, 칠십 퍼센트 이상의 recruiter들이 어, 후보자의 소셜미디어를 확인을 한다고 해요.
칠십 퍼센트 이상이에요. 굉장히 큰 숫자죠. 이 말은 뭐냐면 어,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것을 쌓아왔는지 온라인상에서 쌓아왔는지 이런 것들이 일하게 될 그 고용주에게 여과 없이 전달된다는 뜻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기업이 잠재 고객에게 좋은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자신을 브랜딩 하듯이 일반 사람들도 괜찮은 브랜드라고 괜찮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주기 위해서 브랜딩할 수 있는, 브랜딩 해야만 하는 시대가 온 거예요. 자, 오프라인 상에서는 사람과 사람과의 그 관계를 통해서 평판이 형성이 되고 그게 전달되기 때문에 이게 퍼스널 브랜드가 자연스럽게 형성이 될 거예요. 조금 더 규모가 작겠지만. 하지만 이제 우리는 온라인 상에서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온라인 상에서 퍼스널 브랜드를 쌓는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퍼스널 브랜드를 쌓기 위해 해야 할 가장 첫 번째는요. 우선 내가 어느 것을 잘하는지, 어느 것을 더 잘하고 싶은지 그 분야를 정하는 거예요. 많은 사람들은 내가 잘하는 일의 분야, 이게 자신의 그 job title과 반드시 연결돼 있다고 아니면 거기에 대해서 한정돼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어, 꼭 그렇지는 않아요. 긴 인생을 놓고 봤을 때 내가 어떤 것을 즐기고 어떤 것을 잘 알고 앞으로 더 잘하고 싶은지가 있을 거예요. 그게 뭔지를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우선 그거를 정해야지 앞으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는요. 이렇게 정한 분야에 관련된 컨텐츠를 만드는 거예요. 어, 많은 분들이 컨텐츠라고 하면 굉장히 뭐 대단한 뭐 그런 거를 생각을 하시는데요. 사실 컨텐츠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, 스킬, 인사이트 이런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어떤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내려놓은 그 모든 것들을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어, 예를 들어서 뭐 블로그라든지 아니면 프레젠테이션 덱, 뭐 아니면은 어떤 뭐 비주얼 자료 이런 것들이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뭐 영상 형식의 자료들이 컨텐츠가 될 수도 있겠죠. 그런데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좋아하는 것을 어떻게 머릿속에서 다 꺼내놓을 수 있는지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재무 쪽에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제가 재무 쪽에 있고 여기가 재밌어서 조금 더 깊게 파고 싶어요. 그래서 어떤 것을 공부하게 돼서 새로운 컨셉을 알게 됐어요. 그리고 그 컨셉이 정말 도움이 더 많이 됐어요. 이럴 경우에는 나와 같이 재무 쪽에 관심이 있거나 뭐 일하고 있는 사람 아니면 재무 쪽으로 들어오고 싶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정보와 인사이트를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공유를 하는 거죠. 이렇게 공유를 하게 되면 그 사람들도 아, 이거 굉장히 나에게 어, 정보성이 있는 중요한 좋은 자료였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아, 이 사람은 이런 것들을 공부했구나. 아, 이 사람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시각을 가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형성을 할 수가 있게 돼요.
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잘하는 것, 내가 즐기는 것 중에서 어떤 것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, 어떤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해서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시기 바랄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, 바로 이러한 내 얘기를 확산시킬 플랫폼을 정하는 거예요. 어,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뭐 퍼스널 브랜딩을 위해서 내가 뭐 포트폴리오 사이트를 만들어야 된다, 아니면 뭐 어떤 특별한 대단한 웹사이트를 만들고 싶다, 막 이렇게 시작을 해서 굉장히 거대하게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사실은 이미 구축된 그 플랫폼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 구축된 플랫폼에다가 내 얘기를 전달해서 내 컨텐츠를 전달하는 것부터 시작해도 돼요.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내가 퍼-, 퍼스널 브랜드가 조금 쌓였을 때, 그래서 나만의 플랫폼을 만들고 싶을 때 여기에다가 이제 내가 뿌려놓은 그 컨텐츠들을 다 가지고 올 수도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, 나만의 플랫폼을 만들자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요, 일단 구축된 플랫폼을 어떻게 활용해서 내 얘기를 퍼뜨릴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랄게요. 그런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, 내가 줄, 앞으로 줄 정보나 뭐 인사이트가 가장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이 어디에 몰려 있는가를 생각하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이 몰려 있는 곳에 가는 거죠. 어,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제 퍼스널 브랜드를 쌓기 위해서 어, 커리어에 관련된, 그것도 글로벌 커리어에 관련된 블로그 포스트를 썼는데요. 이 블로그 포스트를 링크드인과 브런치에 공유하기 시작했어요. 그랬더니 어떤 분들이 저한테 이런 조언을 주셨어요. 사실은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검색적인 면으로 봤을 때 네이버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네이버 플랫폼을 써야 된다. 그래서 뭐 네이버 블로그라든지 아니면 네이버 포스트라든지 이런 거를 해라 라고 저한테 조언을 주셨거든요. 그런데 제 생각은 좀 달랐어요. 저는 똑똑하고 커리어에 야망이 있고 그 다음에 자기 개발을 하는데 굉장히 큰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분들이 몰리는 곳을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그런 곳을 생각을 해봤더니 브런치와 링크드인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쪽 플랫폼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공유할 정보가, 여러분들이 공유할 인사이트가 과연 어떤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지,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디에 모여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하신 다음에 그쪽에 가서 얘기를 시작해 보시기 바랄게요. 여러분들은 퍼스널 브랜드를 쌓기 위해 어떤 것들을 시도하셨나요? 그리고 이렇게 시도한 것들을 통해서 어떤 것을 배울 수 있었나요? 아래 댓글을 통해서 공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번 에피소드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